아, 아, 덕분에 운동 열심히 했네.
꽤 오래 걷네요.
얼마나 걸었지, 오늘?
엄청, <laughs> 엄청 오래 걸은 것 같은데?
아니, 그렇게 많이 안 걸었는데?
아, 그런 거예요?
얼마나, 시간으로 해서 얼마나 걸었지? 한 두 시간 걸었냐?
잘 모르겠어요. 아, 블로그 보낸 건 두 시간 걸은 것 같은데?
한, 그래, 내가 보통 한 두 시간에서 좀 많이 걸으면 한 두 시간 반 정도 이렇게 걷는데, 내 피로도로 봤을 때 한 두 시간 정도 걸은 것 같아.
두 시간 반 걸을 때도 있고.
아, 그래?
아니, 그, 걸을 때도 이, 있으시냐고요.
음.
두 시간 걸은 것 같네요. 음.
뭐 상대적인, 상대적으로 느끼는 어떤 외로움이라든가 고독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 그 불현듯 불현듯 찾아오는 그 절대적인 고독, 고독 있잖아.
음. 음.
그런 거는
음.
아까 네가 얘기한 뭐 어떤 우울? 우울이라 그랬나? 뭐 뭐라 그랬지?
우, 우울증?
어?
우울증?
어. 그런 것도 약간 종류가 그런 거하고 비슷하고 비슷하다고 봐야지.
음, 맞아요.
음.
비슷해. 우울감, 우울함과 외로움이 같이. 아니, 그러니까 그 감정을 표현하자면 우울, 우울함, 외로움 이런 이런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너만 할 때서부터 이렇게 잘 연습을 해두는 게 낫지. 그런 거를 좋은 쪽으로 승화를 시키는 거를. 안 그러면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 사회에 무리가 많이 돼.
사, 사회에?
다른 사람들한테 불편을 끼치는 거 보고 뭐 폭넓은 의미의 사회의 무리라고 할 수 있지.
아, 아,
그게 남자들 같은 경우에 잘못 승화시키면은 뭐 폭력적인 거로도 될 수도 있는 거고
음,
다른 사람을 해할 수도 있고.
음,
음.
음.
그런 게 잘못해가지고 표현이 어느 날 꼭지가 탁 돌아가지고 밖으로 분출됐는데 그 앞에 니네 아빠가 있으면 니네 아빠가 피해자가 되는 거야.
그러니까 얼마 전에 하려고 그랬잖아요. 막 뭐 들 거 없나 하면서 몽둥이 어디지 이러면서 찾았어요. 근데 그 몽둥이 이렇게 만지다 만지니까 아이고 무섭다. <laughs> 그래서 내려놔요. 내려놨어.
그래, 그거를 그러니까 좀 연습을 그러니까 좀 이렇게 부드럽고 원활하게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끔 연습을 좀 하는 게 좋아. 양 한 마리, 양 두 마리, 양 세 마리 뭐 이런 걸 하든가. <laughs>
어, 그러니까 연구를 해봐야 될 수도 있겠나.
그런 생각이 들 때는 저 나한테 카톡해. 아, 어?
음.
지금이 그땐데? 아, 카톡 해야 되겠다. <laughs> 근데 그런 걸 잘 쓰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다른 사람을 많이 행복하게도 해줄 수 있는 거라고. 그게 반드시 나쁜 건 아니라는 얘기지. 근데 그거 올려도 되겠어, 요거?
네.
어?
네. 저는 초상권 없어요.
근데 그런 감정에 대한 무거움이라든가 이런 게 왜 내가 그런 게 있을 것처럼 너한테 보여줬을까? 그게 궁금하네.
아, <laughs> 그거는 궁금해요?
그러게, 그게 나도 궁금하네. 그거는 네가 느낀 건 네가 느낀 네 감정이기 때문에 내가 알 수 없는 거라서
아, 그런 거 다 느끼는 거 아닌가? 아저씨 만나는 사람 좀
안 그럴 것 같은데?
그래요?
어. 아, 그런 걸 내가 표현해 본 적이 없잖아.
오늘처럼 뭐 직선적으로 내 얘기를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잖아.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뭐 나의 경우는 이랬다, 뭐 이러는 게 낫지 않겠냐, 뭐 이러기는 했어도
그죠? 네.
직선적인 표현을 써본 적은 한 번도 없잖아.
네, 없어요.
오늘은 좀 그 무거운 게 해소돼?
어떤 무거움? 그거
음, 글쎄 어떤 무거움? 무, 어.
요즘 느낀 무거움 오늘이요? 그렇죠. 아무래도 말로 하, 얘기도 하고 좀 나은 거, 나 좀, 저, 나 좀 괜찮은 것 같, 것 같은데.
그래서 어디다 차를 대야 되지? 여기다 대면 되겠구나.